김인경 반찬 하나? 반찬 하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인 코로나 19로 말미암아 팬데믹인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라오스를 도와준다고 하니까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심정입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아내 없이 혼자 지내면서 직원들도 다 이제 자기 집으로 가고 혼자서 학교를 지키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렇게 시애틀 형제교회가 저와 함께하고 있음을 다시 깨닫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도 월급도 받지 못하고 또 직원들도 월급도 받지 못하고 너무나 힘든 그런 생활들을 해왔습니다. 우리 학부형들도 마찬가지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바자회를 통해서 우리 선교지 라오스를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ສະບາຍດີ.